국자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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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국자 어떻게 해결하세요? 국자야 뭐 이렇게 냄비 손잡이에 두고 뒤집개는 후라이팬에 걸쳐놓고 굴러가고 떨어지고 아주 주방이 난장판이죠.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너무 귀엽게 생겼죠? 일단 귀엽고 깔끔한 디자인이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 생긴 것만 예쁘게요. 활용도도 좋아요. 일단 예뻐요. 그리고 국자는 이렇게 놓기도 저렇게 놓을 수도 있어요. 물론 뒤집개도 놓을 수 있고요. 그리고 양면으로 사용이 가능해서 뒷부분은 냄비 뚜껑을 세워둘 수도 있답니다. 주방의 두 가지 문제가 바로 해결이 되네요. 냄비 받침 왜 쓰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아닌데? 국자 받침 왜 쓰는지 이제야 알겠어요. 그런데 이 제품 사용하다 보니 전 이렇게도 사용하게 되었어요. 계란 요리할 때 계란 트레이로, 계란 깔 때도 <laughs> 미안 미안. 사용하다 보니 일석삼조 아이템이네요. 그리고 둥글둥글해서 세척도 간편하고 양념이 쉽게 눌러붙지 않아요. 깔끔하고 귀여운 나의 주방을 위한 오리 국자 받침 사용해보세요. 김밥도 제대로 썰리지 않는 칼. 이런 걸 계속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100번 1000번 얘기했는데 아직도 안 갈아두는 거 있죠. 저 같은 분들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4in1 칼갈이 제품이고요. 두부도 못 자를 것 같던 저희 집 칼이 살아났습니다. 칼뿐 아니라 가위까지 쉽고 간편하게 살릴 수 있어요. 이 제품은 단계별로 연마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1단계 텅스텐으로 차벌갈이를 하고 2단계 숫돌로 날을 세우고 3단계 세라믹으로 광택을 내면 되는데요. 제가 직접 갈아보았습니다. 칼을 갈 때 한 방향으로 이렇게 몸쪽으로만 갈아주시고요. 가위는 앞쪽으로 밀면서 갈아주셔야 합니다. 칼의 상태에 따라 5회에서 10회 정도 갈아주시면 돼요. 다 갈았습니다. 짠! 아래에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지만 그래도 손 조심하시고 톱니 모양 칼이나 세라믹 칼은 사용하시면 안 돼요.
와, 대박. 진짜 잘 썰려. 와, 칼이 문제네.
이제 남편한테 갈아달라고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동안 장갑 끼고 세제 뿌리고 솔로 문지르면서 헛구역질 몇 번 해주고 내 머리카락과 내 몸에서 나온 때일 텐데 왜 이렇게 만지기 싫죠? 그래서 구매했습니다. 홈스타 하수구 클리너. 새로운 형태의 하수구 클리너예요. 구성은 가루형의 1제, 액체형의 2제, 플라스틱 컵 이렇게 이루어져 있고요. 이 컵에 1제 가루를 모두 붓고 2제 액체를 다 부어주면 이렇게 보글보글 거품이 올라와요. 이게 산소 버블인데요. 이 거품이 하수구를 타고 내려가 청소뿐 아니라 세균과 곰팡이까지 무려 99.9%까지 제거해준다고 합니다. 이대로 1시간에서 2시간 방치해 두었다가 물을 충분히 흘려보내면
요랬다가 요랬다가 요랬는데 열어됐습니다.
배수구 안에 보여? 배수구 안에? 되게 깨끗해. 우와, 신기하다.
뚫어뻥과 곰팡이 제거에 유명한 홈스타에서 만들어서인지 하수구 청소뿐 아니라 하수구 막힘과 곰팡이까지 없애주니 홈스타 하수구 클리너 하나로 하수구 관리가 너무 편리해졌어요.
손 안 대고 이 정도면 진짜 리스펙이지.
이사 온 지 5년째. 이사 올 때 샀던 아이보리 소파. 회색 아니고요. 아이보리색 패브릭입니다. 저처럼 패브릭 소파 사용하시는 분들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요즘 패브릭 소파 많이 사용하시죠? 예쁘고 편리한 만큼 관리가 어려운 게 또 패브릭 소파인 것 같아요. 흘리고 묻히고 즐거운 우리 집에서 이런 사소한 걸로 스트레스 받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 소파 청소해주는 업체도 찾아봤었는데 두 번 맡길 금액으로 자주 사용할 수 있어서 선택하게 됐어요. 물탱크에 물을 넣고 함께 제공되는 포뮬러를 넣어줍니다. 손잡이에 물 분사 버튼이 있어요. 분사를 충분히 시키고 흡입시키면 보이시나요? 이게 그동안 우리가 안 잡고 누웠던 소파입니다. 저 처음 할 때에는 너무 충격적이어서 막 소리 질렀어요. 세탁하는 것처럼 청소도 가능하지만 얼룩을 제거하거나 음료 쏟았을 때도 너무 좋은 아이템이에요. 이렇게 소파뿐 아니라 카펫이나 러그, 쿠션, 매트리스, 차 실내, 발매트, 인형 이런 데도 사용할 수 있으니 업체 맡기지 마시고 직접 청소해보세요. 패브릭의 깊은 곳까지 닿는 딥 클리닝 기술로 마치 세탁한 것처럼 깨끗해져요. 청소 후 만들어진 호수예요. <laughs> 이런 곳에서 저희가 생활한 거예요. 이건 몇 년간 사용해본 제품들 중에 찐이에요. 청소 후에는 더 맘 놓고 누워있어요. 요즘은 스팀 기능도 추가된 상품이 나왔더라고요. 함께 링크 게시해 둘 테니 비교해보고 더 좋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요리할 때 보통 요런 집게 많이 사용하시죠? 찌꺼기가 잘 안 씻기거나 아니면 끝부분에 프라이팬을 긁어버리는 경우 있으셨죠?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적은 힘으로 손쉽게 재료를 집어내는 심플한 디자인의 가위형 집게 세트입니다. 저희 남편이 요리에 좀 진심이라 어디서 보고 온 건지 갑자기 가위형 집게를 사달라고 해서 사줬거든요. 그런데 신랑뿐 아니라 저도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 요리할 때도 사용하지만 행주 삶거나 여러 가지 열탕 소독할 때 진짜 좋더라고요. 인체 공학적 디자인이라 손에 착 감기고 집게 끝이 날카롭지 않아 재료의 형태를 그대로 보존하면서 예쁘게 플레이팅하기도 좋고 돌기가 있어 미끌미끌한 재료를 집을 때에도 편리하답니다.
304 스테인레스 재질로 비린내 나는 재료를 사용하거나 착색이 심한 재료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세트로 함께 있는 핀셋 집게는 다들 아시죠? 많은 셰프들도 사용하고 인플루언서들도 이미 사용하고 있는 유리 간치템입니다. 세트로 함께 사용해보세요.
설거지 후에 미니 스퀴지로 물기 제거하곤 하는데요. 싱크대가 굴곡지기도 하고 틈새는 거의 할 수 없어요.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레인보우 물기 제거 블럭. 말랑말랑해서 어느 곳이든 닦아낼 수 있어요. 쓱 지나가기만 하면 물기를 빨아들여 물기 제거를 완벽하게 할 수 있어요. 촉촉해서 행주 대신 사용하기도 하고요. 물기뿐 아니라 이물질이 잘 제거되어 애벌 설거지에 정말 좋아요. 사용하다가 너무 더러워지면 한 겹 벗겨내어 버려도 되고요. 한 겹씩 떼어 따로 사용할 수 있어 색깔별로 용도를 정해 다양하게 사용할 수도 있어요. 건조해두면 딱딱해지는데 물을 묻히면 다시 말랑해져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하답니다.
저는 무쇠 후라이팬을 좋아하는데요. 이게 관리하는 게 여간 귀찮은 게 아니에요. 특히 철수세미를 사용해야 할 때가 있는데 마침 딱인 철수세미를 만나게 돼서 소개해드려요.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무쇠 후라이팬뿐 아니라 다양하게 사용되니 끝까지 봐주세요. 무쇠 후라이팬, 전 막 쓰기엔 이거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씻을 때가 문제인데 그동안 이런 철수세미, 이런 솔 다 필요 없어요. 이 철수세미면 속 시원히 해결됩니다. 전 무쇠 후라이팬 때문에 구매한 건데 이 물통이 아주 요물이더라고요. 우리 가족 텀블러 담당이 돼버렸어요. 텀블러는 식기세척기에 넣기 애매하잖아요. 이렇게 세제를 뿌려 병 안에 넣고 물을 살짝 넣고 흔들면 다른 컵 세척솔보다 더 깔끔하게 세척이 돼요. 치즈 좋아하는 우리 아들 때문에 치즈 묻은 그릇 자주 씻는데요. 이거 잘 닦이지도 않고 수세미에 끼고 이 철수세미로 깨끗하게, 그리고 수세미에 낀 것도 손쉽게 제거돼서 너무 좋아요. 오븐 파스타 파는 사장님, 이거 한번 써보세요. 일이 확 줄어들 거예요. 철수세미인데 304 스테인레스고요. 이게 촉감놀이에도 좋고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고 열탕 소독은 물론 가능하니 장점이 너무 많네요. 우리 집 하루 일과 시작이 바로 이 녀석, 치약 찾기예요. 우리 집 따님이 왜 치약을 들고 다니는지 진짜 미스테리예요. 관리 안 되는 치약 및 튜브형 물건들이 있다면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딸내미한테 뭐라 할 게 아니었어요. 저도 <laughs> 치약이랑 폼클렌징 같은 튜브형들은 잘 관리가, 얘네는 혼자 잘 서있지도 못하고 여기저기 굴러다니고 떨어뜨리고, 그래서 사용해보았습니다. 붙이고자 하는 부위를 물기 없이 깨끗이 닦아주세요. 보호 테이프를 제거하고 부착하면 끝입니다. 부착 후 바로 사용하시지 마시고 하루 정도 지난 후 더 단단히 붙었을 때 사용하면 오래 사용하실 수 있어요. 클립형이라 튜브형 제품은 어떤 것이든 꽉 잡아줘 떨어지지 않게 사용할 수 있고요. 심플해서 인테리어 효과에도 아주 good이에요.
이제 굴러다니는 아이들이 사라졌어요. 아이들 치약과 엄마 아빠 치약, 맨날 넘어지던 폼클렌징이 깔끔하게 정리돼서 너무너무 개운해요. 영상 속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